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는 않습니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면서 내 고집스러운 방법을 주장하지는 않습니까? 성령과 불세례를 경험하기까지는 이 덫으로부터 결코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고집과 자기 주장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를 밀쳐냅니다. 이때 다른 사람에게는 아무 피해를 주지 않을지 몰라도 성령을 근심케 합니다. 고집을 부리며 자기 주장대로 하면서 자신의 야망을 이루려고 할 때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자기 권리를 주장하며 자신의 의도를 관철시키려고 할 때마다 우리는 예수님을 핍박하는 것입니다. 자기 존중을 주장할 때마다 우리는 체계적으로 주의 성령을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 사울처럼 지식만이 우리 마음에 자리 잡을 때 우리는 반드시 예수님을 핍박하게 됩니다. 이러한 사실을 우리를 찔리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건네줄 때 그 말씀이 내게도 놀라울 만큼 생생합니까? 혹시 나의 삶은 내가 진리라고 고백하고 가르치는 그 내용을 거짓말로 만들지는 않습니까? 나는 거룩을 가르치면서 여전히 예수님을 핍박하는 사탄의 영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영은 오직 한 가지만 의식합니다. 곧 아버지 하나님과의 완전한 하나됨입니다. 주님께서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은 오직 주님과 완전한 하나됨에 바탕을 두어야 합니다. 자신의 의지로 스스로 거룩해지려는 자세를 버리십시오. 이는 다른 사람들에게 짓밟히고 우습게 여기며 무시를 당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님께 순복한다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핍박받으시는 것을 막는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는 않습니까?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교회를 섬기고 또 주 예수를 믿으면서도 자기 주장과 자기의 가치관은 또 자기 존중을 할 때가 많습니다. 자기 가치관과 자기 세계에 붙들리게 되면 우리는 예수 믿는 자로서 성령을 근심케 하는 결과를 만들어내게 되어집니다. 사울은 빌립보서 3장에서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외에 모든 것들을 배설물처럼 여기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들을 우리 마음속에 자꾸자꾸 채우다 보면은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삶 속에 다른 무엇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만을 자랑하게 되질 때 우리는 예수님의 기쁨을 세울 수가 있고 예수님을 더욱더 영화롭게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제거되어져야 될 나의 가치관, 나의 자랑, 내가 붙드는 것들을 오늘 우리가 주 앞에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 마음을 자주 아프게 할 때가 많습니다. 내 생각, 내 가치관, 나의 고집에 앞서서 주님 마음을 슬프게 합니다. 주님 아버지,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내 삶 속에 깊이 찾아와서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